다음은 사유축으로 삼합을 이뤘을 때는 어떻게 될 건가? 사유축으로 삼합을 이루게 되면은 사유축에서 삼합의 첫 자는 지살이 되고, 삼합의 왕지는 장성살이 되고, 삼합의 묘지는 화개살이 된다. 그래서 이 사유축으로 삼합을 이뤘을 경우에는 이는 겁살, 오는 연살, 술은 반안살, 그리고 신은 망신살, 자는 육해살, 진은 천살, 그리고 해는 역마살, 묘는 재살, 그리고 미는 월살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 놓으면 되겠죠. 우리가 삼각형을 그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2 지지를 포섭을 하게 되면 자축, 인묘진사, 오미, 신유술해 해서 삼각형을 그리면 사유축으로 삼각형을 그렸어요. 그래서 삼합의 첫 자는 지살에 해당하고, 삼합의 왕지는 장성살이고, 삼합의 끝자는 축으로 화개에 해당한다라는 거. 그래서 포국을 하면 지살, 그리고 연살, 월살, 망신, 장성, 반안, 역마, 육해, 화개, 겁살, 재살, 천살 이런 순서대로 포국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이런 삼각형을 그려서 사, 유, 축으로 그려서 삼합을 첫 자는 뭐가 해당한다? 지살에 해당하고, 삼합의 가운데 자는 뭐가 된다? 장성살에 해당하고, 삼합의 마지막 자는 화개에 해당한다. 그래서 우리가 12개의 12진살을 익힐 때는 지살의 앞글자, 뒷글자를 외워두면 되는 거죠. 그렇죠? 지살의 앞글자 사 앞에는 뭐예요? 진이죠. 그래서 진은 뭐가 된다? 천살이 된다. 그리고 지살 다음에는 뭐가 된다? 연살이 된다. 연살. 연살. 그렇죠? 그리고 장성살 앞에는 뭐예요? 장성살 앞에는 망신이 된다. 망신. 그리고 장성살 다음에는 반안이 된다. 그리고 화개 앞에는 뭐가 되는 거예요? 화개 앞에는 육해가 되는 거예요. 육해. 화개 앞에는 육해살. 육해살은 여기서 자가 되죠. 그리고 화개 다음에는 뭐가 된다? 화개 다음에는 지살이 된다. 화개 다음에는 겁살이 되는 거죠. 네, 겁살. 그래서 겁살, 그리고 재살, 그리고 천살, 지살, 연살, 그리고 그러니까 월살, 망신, 장성, 반안, 그리고 역마살, 그리고 육해, 화개, 겁살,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 놓아야 되겠다라는 얘기죠.